친절한 웨이트 트레이닝 케이블 플라이 시간입니다. 케이블 플라이, 이번에는 어, 가슴의 중간 그리고 가슴 하부, 중하부를 공략하는 방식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보디빌딩 방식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먼저 어, 케이블, 즉 D바의 위치를 확인해 볼 텐데요. D바는 하이 폴리, 즉 가장 상위에 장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이 동작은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두 가지 방법이라기보단 발의 위치에 따라서 타점과 상체의 각도, 숙임이 달라집니다. 예를 들자면 이 케이블 머신에서 가깝게, 즉 이 상태에서 진행을 하신다면은 상체가 굉장히 많이 숙여진 상태에서 진행을 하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최종 타점은 명치의 수직 지점 정도 되겠습니다. 상체가 이렇게 많이 숙여진 상태에서 진행을 하셔야 중하부가 공략이 된다는 거. 만약에 어, 이 케이블 선보다 좀 더 앞에서 진행을 하신다면요. 이 정도 나왔을 때는 상체의 숙임이 너무 많지 않고 살짝만 숙여준 상태에서 타점 똑같이 명치, 명치 정도로 오시게, 오면, 오게 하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시범 보이는 건 가까운 상태에서 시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운 상태에서 많이 숙이고 중하부를 최대한 집중해서 공략해 보겠습니다. 세 번 정도 반복해 볼게요. 됐습니다. 여기까지 어, 시범 영상 잘 보셨나요? 가슴 중하부를 공략하는 케이블 플라이였습니다. 다음 레시피를 확인해 주세요.